중년 남성을 위한 스트라이프 셔츠 스타일링 가이드. 세련됨과 편안함을 동시에, 줄무늬 셔츠의 매력. 스트라이프 셔츠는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아이템으로 중년 남성에게도 세련되면서도 자연스러운 멋을 더해주는 옷이다. 특히 최근에는 셔츠 스타일이 점점 더 캐주얼해지면서 일상에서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디자인들이 많아지고 있다. 성숙한 남성이라면 어떤 셔츠를 선택해야 할지 고민이 많을 수 있다. 이럴 때는 기본에 충실하면서도 단정한 인상을 주는 스트라이프 셔츠가 훌륭한 선택이 될 수 있다. 단순하면서도 결코 지루하지 않은 디자인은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며 전체적인 분위기를 자연스럽게 고급스럽게 만들어준다. 스트라이프 셔츠에 심플한 청바지나 블랙 팬츠를 매치하면 특별한 노력을 들이지 않아도 멋스러운 인상을 줄 수 있다. 일. 스트라이프 셔츠 선택 시 고려할 요소. 일. 디자인 세부 사항. 스트라이프 셔츠의 디자인은 전통적인 클래식 스타일부터 모던한 감각을 더한 디자인까지 다양합니다. 중년 남성에게는 과하지 않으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주는 디자인이 적합합니다. 예를 들어 얇은 스트라이프 패턴이나 미니멀한 디테일이 돋보이는 셔츠를 선택하면 좋습니다. 이. 색상 선택. 스트라이프 셔츠의 색상은 피부톤과 계절에 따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봄과 여름에는 파란색과 흰색의 조합이 시원하고 밝은 느낌을 주며, 가을과 겨울에는 짙은 남색이나 회색 계열의 조합이 성숙하고 안정적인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삼. 줄무늬 밀도와 방향. 스트라이프의 밀도와 방향은 전체적인 인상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좁은 세로줄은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주며 넓은 가로줄은 안정감과 무게감을 더합니다. 중년 남성에게는 세로줄이 적합하지만 가로줄을 선택할 경우 상의와 하의의 밸런스를 고려하여 조화롭게 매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스트라이프 셔츠 스타일링 방법. 반바지와의 매치. 무더운 계절에는 스트라이프 셔츠와 반바지를 함께 코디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다. 단색 반바지는 통기성이 좋고 셔츠와 잘 어울리며 셔츠를 바지 밖으로 자연스럽게 꺼내 입으면 더욱 여유롭고 자유로운 느낌을 연출할 수 있다. 시원하고 개성 있는 여름 스타일로 추천된다. 캐주얼 팬츠와 매치. 스트레이트 핏의 캐주얼 팬츠는 스트라이프 셔츠와 훌륭한 조화를 이룬다. 특히 카키색이나 크림색 같은 밝은 색상은 신사적인 분위기를 잘 표현해주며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안정된 인상을 남긴다. 또 불규칙한 컷이나 디자인이 들어간 팬츠를 선택하면 개성 있는 스타일도 연출할 수 있다. 셔츠 길이와 핏주의. 셔츠의 길이도 중요한 요소다. 셔츠가 허벅지를 너무 많이 덮을 경우 키가 작아 보일 수 있다.
이런 경우에는 셔츠를 바지 안에 넣어 입는 것이 전체적인 비율을 더 좋게 만들어준다. 스트라이프 셔츠는 상체를 슬림하고 길어 보이게 하는 효과도 있으므로 올바른 핏을 고르는 것이 중요하다. 실용적이고 스타일리시한 중년의 선택. 단색 셔츠가 주는 단조로움에서 벗어나고 싶다면 스트라이프 셔츠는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다. 다양한 바지와 손쉽게 매치할 수 있으며 스타일에 자신이 없는 남성도 간단한 조합만으로 멋진 룩을 완성할 수 있다. 특히 중년 남성에게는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도 자신감 있는 인상을 줄 수 있는 최적의 아이템이다. 스트라이프 셔츠 코디 방법. 일. 캐주얼 룩. 데님 팬츠와의 조합. 스트라이프 셔츠는 데님 팬츠와 매치하면 자연스럽고 편안한 캐주얼 룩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셔츠의 끝단을 바지에 넣어 입거나 바깥으로 빼서 입어도 무난합니다. 여기에 스니커즈나 로퍼를 더하면 활동적인 일상에 적합한 스타일이 됩니다. 이. 스마트 캐주얼. 치노 팬츠와의 조합. 치노 팬츠와 스트라이프 셔츠의 조합은 격식이 있으면서도 편안한 느낌을 줍니다. 셔츠를 바지에 넣어 입고 벨트와 함께 매치하면 더욱 세련된 인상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블레이저나 가디건을 추가하면 비즈니스 캐주얼 룩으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삼. 포멀 룩. 정장과의 조화. 스트라이프 셔츠는 정장과 매치하여 포멀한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특히 세로줄 패턴의 셔츠는 시각적으로 날씬해 보이는 효과를 주어 정장과의 조합에 적합합니다. 여기에 실크 넥타이나 포켓 스퀘어를 더하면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할 수 있습니다. 계절별 스타일링 팁. 봄, 여름. 가벼운 소재의 스트라이프 셔츠를 선택하여 통기성이 좋은 캐주얼 룩을 연출합니다. 반바지나 린넨 팬츠와 매치하면 시원하고 활동적인 느낌을 줍니다. 여기에 선캡이나 선글라스를 더하면 완성도 높은 여름 스타일이 됩니다. 가을, 겨울. 두꺼운 소재의 스트라이프 셔츠나 셔츠 위에 니트나 가디건을 레이어드하여 보온성을 높입니다. 여기에 코트나 패딩을 추가하면 추운 날씨에도 스타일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색상은 짙은 톤을 선택하여 따뜻하고 안정적인 이미지를 연출합니다. 액세서리 활용. 스트라이프 셔츠는 액세서리와의 조합을 통해 스타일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가죽 벨트나 클래식한 시계, 간결한 넥타이 등을 매치하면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또한 스트라이프 패턴과 조화를 이루는 패턴의 포켓 스퀘어나 cuff link를 활용하면 개성 있는 스타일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마무리. 스트라이프 셔츠는 중년 남성의 패션의 세련미와 편안함을 동시에 선사하는 아이템입니다. 디자인, 색상, 줄무늬의 밀도와 방향을 고려하여 선택하고 다양한 하의와의 조합을 통해 다양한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계절별 스타일링 팁과 액세서리 활용법을 통해 더욱 완성도 높은 패션을 완성해보세요.